6층 건물보다도 높은 거대한 바퀴를 상상해보세요. 그것도 1800년대에 만들어졌는데, 지금도 돌아가고 있다면요. 이것이 바로 렉시 휠, 세계에서 가장 큰 작동 중인 워터휠이자, 빅토리아 시대 공학의 진정한 걸작입니다. 아일 오브만에 위치한 이 거대한 아름다움은, 네이디 이저벨러라는 애칭으로도 불리며, 1854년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단순한 전시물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광산 전체의 동력을 공급했죠. 당시 광부들은 그레이트 렉시 마인의 물을 퍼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들은 전기나 엔진 없이 흐르는 물의 힘만으로 작동하는 72피트짜리 거대한 바퀴를 만들어냈습니다. 순수한 천재성과 중력의 힘으로 완성된 발명품이었죠. 그 결과 이 완벽한 설계의 걸작은 수십 년 동안 광산을 마르게 유지하며 지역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렉시 휠은 여전히 돌아갑니다. 더 이상 광산을 위해서가 아니라 역사를 위해서 관광객들은 그 나선형 계단을 올라 숨 막히는 전망을 감상하며 인간의 창의력이 세상을 지배하던 산업시대의 흔적을 마주하죠. 더 놀라운 이야기들을 원한다면 구독하세요.